바람이 몹시 부는 어느 날 도시 농부와 아내는 텃밭을 방문했습니다.
오, 고추도 그렇게 해야 돼?
오늘은 작물이 넘어지지 말라고 지지대를 설치해주는 날입니다.
고추는 그냥 나무, 대나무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고추 이렇게 해가지고 줄로 이렇게 해가지고 넘어지지 말라고 해주잖아.
아, 아, 아.
이렇게.
도시에서 자란 아내는 모든 것이 낯설고 신기하기만 합니다. 잘 받고 있네요. 올해 텃밭 농사가 처음이라 농자재 값이 많이 들었지만 스스로 하나하나 준비해서 직접 해보니 정말 뿌듯하고 재미있습니다. 고추에 이어서 토마토도 꼼꼼히 지지대를 박아줍니다.
그거 왜 그렇게 삐딱해?
삐뚤삐뚤하다.
<laughs> 아, 옆집은 바로바로 그거 하는데 왜 그래?
삐뚤삐뚤하다.
마음이 삐딱한 거야? 왜 그런 거야? 마음이 삐딱해서 그런 거 아니야?
Nope.
아, 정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삼각대로
이번에는 오이 지지대를 만들어줍니다. 머릿속으로 생각한 대로 뚝딱 뚝딱 설치를 끝냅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끈을 매달아 가지고 이거 타고 올라가게.
오, 좋은 생각이네요.
와우. 집같이. 응.
아, 그거 오늘 해야 되냐?
뭐 시킨 것도 없는데
왜?
여보, 내일 하자.
아내가 힘들어합니다.
아, 힘들다.
알았어. 그럼 집에 들어가 있어.
아,
차에 들어가 있어.
아내를 차에 들여보내고 혼자
그러면 가장 못 찍잖아.
어?
농사일을 합니다.
가장 못 찍잖아.
알았어. 일단 들어가. 이렇게 말뚝을 박아가지고 끈으로 묶어줘가지고 오이가 타고 올라와서 자랄 수 있게 이렇게 해줬어.
이렇게 오늘의 텃밭 일과가 끝이 났습니다.
잘 자라라 얘들아.
와, 뭐, 이거 어떻게 알아봤어, 이거?
잘 자라라.
야, 이거 키자마자 아빠가 잘 자라라고 했네?
잘 자라라 얘들아.
어우.
물이나 흠뻑 주고 집으로 가려는 순간 모종을 심은지 3주 만에 수확을 계획해봅니다.
우리 집 상추 오늘 고기 먹을 거니까는 잠깐 우리 큰 잎으로 해가지고 한 10개만 따보자.
밥. 고기 먹을 거야?
10개.
10개?
응.
10개 많은데.
드디어 수확을 시작합니다.
이거 너무 너무 애기라 가지고 따기가 미안하다.
그럼 좀 더 자란 다음에.
그지? 좀 큰 걸로 따자.
나 이런 정도?
요런 거, 요런 거. 좀 큰 거.
어떻게 뽑아?
아, 이렇게 해가지고 탁 이렇게 꺾으면 돼.
아, 하나 뽑아?
응.
아, 그렇게 뽑는 거야?
여기. 그거 작은 거 말고 요 밑에 해가지고, 그래서 딱 꺾어봐.
여기? 이 정도? 이쪽에?
예.
어떻게?
딱 꺾어.
이렇게?
그치. 자, 두 알. 이거.
이거 약간 크다.
밑에. 따당!
하나,
밑에 세 알.
세 개.
세 개. 아빠도 하나 해볼게.
지금 아빠 약간 이거 흥분 이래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은율이도 그럼 상추로 쌈 싸 먹어야 돼.
응. 뽑는 재미가 있네.
뽑는 재미가 있지?
싸고.
응.
이건 너무 작다. 이거 괜찮다.
어, 큰 거, 큰 거.
아, 이거 흙이 있네.
응. 가서 씻으면 돼.
응. 흙이 있는데 물이 됐어.
짜란. 우리 이 색깔도 하나 뽑아보자, 그러면. 큰 걸로.
이거 약간 괜찮은데? 좀 작은데?
응? 제일 큰 걸로.
이거 약간 괜찮은 것 같은데?
응, 제일 큰 걸로 하나 해봐.
잠깐만, 이거 너무 붙어있는데?
응. 오, 예.
따당! 이거 완전히 어린이 쌈인데, 어린이 쌈.
아버지 10개 넘은 것 같은데? 아빠는 10개 넘은 것 같은데?
조금만 더 하자.
응. 많다, 이 정도면.
골고루, 골고루.
이거? 이거 한번 해볼까?
미안하다, 아직 어린데 해가지고.
이거 약간 괜찮은데? 크다, 이거.
응, 응. 자,
이거는 좀 너무 작은데?
치마 상추도 하나 해보자.
아, 이건 작다. 이건 내가 먹어야 돼.
응.
아버지, 이거 너무 먹는데, 이거?
요거 치마 상추.
이거 약간.
깻잎도 요 빵꾸 났지만 한번 먹어보자.
깻잎은 나 안 먹어.
응, 깻잎은 아빠 좋아해.
깻잎은 아빠가 좋아.
깻잎 냄새 맡아봐. 좋다.
벌레 안, 아빠, 이거는 벌레가, 쪽에 벌레들 오면, 이건 너무 작은데?
자, 이것도, 이거 치커리.
뭐야, 그거? 이거?
딱 꺾어. 옳지.
그럼 이거는,
응. 이거 엄마가 좋아하는 쌈.
그럼 이거, 아빠 이거 아빠 이거 약간 떨어질 것 같은데?
잠깐, 잠깐. 아, 뭐.
아빠 이거 좀 어디 놔둘게?
아빠 봉지에 담으면 돼. 와, 이거.
아빠, 나 이거 좀 못 들겠어.
잠깐, 잠깐. 너무 어리니까는 따기가 미안하네.
살려주고 싶은데. <laughs>
<laughs> 살려주고 싶은데.
야, 이 떨어지면 안 돼.
응.
사셔야겠다. 엄마 고기 가자.
그래. 그래서 이제 그만 좀.
너무 많아. 너무 많아.
근데 너무 어리니까 따기 좀 미안하더라, 그지?
응. 야.
그럼 오늘 쌈 사지 말고 이걸로 한번 자린고비로 한번 해보자.
아빠는 좀.
상추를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만져 만져.
아무래도 노지의 바깥에 있던 애들이다 보니까는
안녕하세요.
평상시 사 먹는 것보다 좀 깨끗하게 씻어야 돼요.
여기 소똥
흙이 묻어 있을 수 있으니까. 직접 재배한 상추. 야, 상추가 정말 싱싱합니다.
야!
상추 또 여기 상추 떠 있고, 깻잎. 깻잎은 약간 빵꾸가 났지만 깻잎, 치커리 두 종류.
아빠가 좋아하는 이거. 아빠!
아, 맛있겠다.
아,
쌈을 하나씩 싸 먹어야지 여러 개씩 싸 먹으면 어떡해. 쌈 몇 개 없는데.
음,
역시 쌈에는 삼겹살이지. 어때? 맛있어?
음.
야들야들하지?
앙 편지다.
빨리 먹어라. 너희들 밥 잘 안 먹으면 상추 안 준다.
먹는데 목이 막혀.
응?
먹는데 목이 막혀.
네가 안 먹고 있어. 자.
아니.
너희들 잘 안 먹으면 상추 아빠 혼자 다 먹는다.
응.
자, 쌈을 한번 싸볼까요? <laughs> 쌈을 한번 싸볼까요? 자, 맛있는 쌈을, 고기를 쌈장을 팍 찍어가지고 마늘도 하나 올리고 밥도 싹 싸가지고, 자,
맛있어? <laughs> 땅따봉. 땅따봉. <laughs>
짱따봉 짱따봉 짱따봉.
돌이야 뭐야?
이번엔 깻잎에 무쌈을 하나 얹이고, 우리 무쌈도 심을까? 여보, 무쌈도 심을까?
날 좀 가만히 내버려둬요. 나 그냥 평범한 사람이라고요.
직접 농사지은 수확물로 삼겹살을 먹으니 완전 꿀맛입니다.
뭐를 쳐다봤다.
얼른 먹어, 그냥.
아니, 또 먹으려고 하고 있어. 얘 밥 한 입 남았어. 얘는 이렇게 먹어. 이렇게.
먹어봐.
<laughs> 골고루.
골고루 골고루. 야, 다 흘렸는데? <laughs>